네, 다음 소식입니다. 인천시가 현재 이 군 팔 구 행정체제 개편에 나섭니다. 인구와 생활권을 고려해 급증하는 주민 행정수요에 적극 대처하기 위해서인데요. 중구와 동구는 영종구와 제물포구, 서구는 검단구와 서구로 바뀌며 이 군 구 구 체제가 됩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칠월 기준 인천시 인구는 이백구십육만 명, 기초자치단체당 평균 인구는 이십구만 육천 명으로 광역시 중 최고 수준입니다. 인구 삼백삼십삼만 명인 부산은 열여섯 개 군구가 있어 기초지자체당 평균 인구수는 인천보다 십만 명이 적습니다. 이에 인천시가 현재의 이 군 팔 구 행정체제에서 행정구역 조정과 분구로 이 군 구 구 체제로 개편을 추진합니다.
이런 문제를 갖고 행정체제로서는 어, 미래의 합리적이고 어, 또 발전적인 그런 어, 행정을 만들어가기가 어렵고 시민의 또 행복한 삶을 이어갈 수 있는 행정수요 부응에도 적합치 않기 때문에 행정체제 개편이 불가피하다.
중구와 동구의 경우 영종도는 별도의 영종구로, 중구 원도심과 동구를 묶어 제물포구로 행정구역을 조정합니다.
인선 팔 기 시정의 역점시책 중에 하나도 제물포 르네상스의 중심적으로 전체가 하나의 원도심 활성화의 큰 틀에서 어, 우리 인천시의 미래를 만들어가게 된다. 해양, 레저, 문화, 경제의 중심이 되면서 뉴홍콩 시티의 중심지가 된다.
인구 오십칠만 서구는 서구와 검단구로 분구를 추진합니다. 청라와 루원, 검단 신도시 개발로 앞으로 인구가 칠십만 명 이상으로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검단을 중심으로 신도시가 형성이 되고 있고 대단히 광활한 면적에서 앞으로 계속적으로 어, 어떤 행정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날 겁니다. 그래서 아라뱃길을 경계로 해서 대, 대략적으로 기존의 서구와 검단구가 분구가 되겠습니다.
시는 사 년 뒤 지방선거 전에 행정체제 개편을 완료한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인구 오십일만 명인 남동구는 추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송도가 있는 연수구의 경우는 아직 분구를 할 정도로 인구가 많지 않다고 봤습니다.
아니라
강화 옹진의 경우 지역적 특수성을 고려해 그대로 두되 옹진군 북도면은 영종구에 편입하는 안도 고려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우리의 경제적 차원에서 인천이 지금 구장 평균 인구가 도시개발 도시 개발.
비티비 뉴스 배상민입니다.